띵띵띵.
자, 여러분, 오늘 컨텐츠는 무엇이냐? 바로 갑오징어 선상 낚시입니다. 요즘 도보권 갑오징어 조황이 너무 들쑥날쑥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갑오징어 선상 낚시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요즘 그곳이 갑오징어며 쭈꾸미며 좀 씨알이 많이 커졌다고 합니다. 내가 바로 순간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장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장흥 회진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가위바위보입니다.
집 바로 해야 하는 거예요?
네, 이제 바로 하십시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여러분, 포인트까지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포인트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워.
맨발이.
예, 저 맨발이에요 지금. 어, 시원해. 어. 이 시간까지 한 마리도 못 잡을 수가 있냐? 여러분, 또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지금 이곳은 노력도 바로 뒤편이에요. 이곳에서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오늘 진짜 그렇지. 아, 사이즈는 많이 커졌다 진짜. 초반에 비하면 진짜 커졌네요. 이 살살 갑오징어 보셔야지. 진짜 다른 거 필요 없이 갑오징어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다. 그렇지. 있다. 아, 쭈꾸미 사이즈 진짜 좋아졌다. 여러분, 진짜 쭈꾸미 사이즈가 엄청 커졌거든요. 와, 그렇죠. 이 초창기에 비하면 엄청 커지긴 했는데 중요한 건 갑오징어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쭈꾸미 사이즈가 크니까 한 삼, 사십 마리만 잡아도 망탱이 찰 것 같은데. 나 지금 뻘지형이라 바빠. 칫솔로 닦아줘야 되지. 애기 담가줘야 되지. 와, 와, 진짜 이거 크다. 아씨. 사쿠라네. 그렇지, 히트. 풍경 좋아, 히트.
아, 이제 다들 감 잡으셨네, 이제 뻘맛을.
부지런히 던져라, 부지런히. 나는 발가락만 안 싫으면 돼. 야, 아까 네가 놓친 갑오징어 진짜 아직도 생각난다. 진짜 컸는데. 또 이동. 잠난진 해양낚시 공원입니다. 장흥에. 아, 나 이거 한번 와봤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 이야, 야.
아, 오징어 오징어 하더니 아까 놓친 거 일로 왔네.
야, 드디어 배에 활력이 돌기 시작한다.
아, 나도 오징어 오징어 해야 되겠다.
야, 진짜 대박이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돌아 돌아.
자, 지금 시간은 오후 한 시. 지금 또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또 낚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회진대교네, 여러분. 오, 진짜 요즘 낚시 어렵다. 와.
자, 물이 너무 셉니다. 올라오십시오.
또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와, 선장님 끝까지, 우리 끝까지 하신답니다. 진짜 다른 건 필요 없고 저도 오징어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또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승부를 봐야 돼. 이제 여기서 못 잡으면 오늘 낚시 끝이야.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오늘 느낀 겁니다. 갑오징어 없는 게 아니라 <laughs> 내, 내 손이 꽝손이야, 꽝손.
진짜 어렵다. 어려워. 아, 어렵다 진짜. 쉬운 낚시 없어. 오, 낙지다. <laughs> 얘도 잡고 싶다. 아, 여러분 이제 낚시 끝나고요. 이제 철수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또 갑오징어 얼굴도 못 봤습니다. 아, 최악입니다 진짜. 다들 씨알들이 제법 커서 아, 뭐 이 정도만 돼도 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장흥에서 배를 타면 이렇게 장흥 문화상품권을 줍니다. 그래서 이 문화상품권을 가지고 오늘 못 잡은 갑오징어를 사가지고 집으로 갈 생각입니다. 내가 사자사나 낚시 끝나고 내가 또 니 엄마 아까 갑오징어 안 놓쳤습니다.
사 먹는 거야.
엄마, 와우, 저거 봐봐. 우와, 하모다. 뭐야, 쭈꾸미야?
혹시 갑오징어는 없어요? 네. 어?
아, 아 이거 어차피 써야 되잖아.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갑자기 푸짐해졌는데요? 아, 대박이다. 야, 일단 반수야, 가서는 쉬세 쉬. 영상 보고 다들 아라고. 이거 우리가 잡은 걸로 하자고. 어때?
그래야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엄마, 엄마 갖다 드리자고. 일단 집에 가서 봬요.
사업권 형수한테 글로가 아니라 그렇게 욕을 하죠.
얼마나 안 나왔습니다. 아, 또 당신 오늘 큰일 했구만.
이게 바로 간소주나고.
아.
와.
줬어.